보일 듯 말 듯 가물거리는
진짜 그게 현실이에요. 저희들이 진짜 밥을 제때 먹을 수가 없어요. 밥 시간조차 제대로 주지도 않고 일 시켜 먹고 일 없다고 필요 없다고 내 거리로 내모으는 게 회사가 할 일이냐 이거죠.
커피 줄까?
지네들만 살겠다고 하는 거는 뭐 인간의 도리가 아니라고 할까.
그 어디에서 날 기다리는지 둘러보아도 찾을 수 없네.
일 시킬 땐 최저임금, 일 없을 땐 정리해고, 비정규직 정리해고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해고당할까봐 그만 나오십시오라고 할까봐 이제 마음이 항상 불안하지. 겉으로는 웃고 그래도 그러니까 마음이 편해야 되는데 마음이 편치 않으니까 많이 힘들어. 솔직히 육체 노동이 굉장히 힘든 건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걸 그냥 감안하면서 얼마나 재밌게 희희덕거리면서 재밌게 하는데, 그리고 비행기 한번 잘 갔다 오라고 손 한 번씩 이렇게 흔들어주고, 그쵸? 우리 그러면서 진짜 흐뭇해하고 그랬는데 세상에 이렇게 우리를 이렇게 천대한다는 거는.
그렇게 하는데 그걸 몰라주고 세상에. 힘들면 힘들 내색도 안 하고 얼마나 재밌게 하는데. 열심히 하는데도 뭐. 난 솔직히 여기 와가지고 너무 비참해. 사람으로서 너무 비참하게.
열심히 일하고 정말 7년 이상 10년 다니신 분들이 결근 한번 하지 않고 지각 한번 하지 않고 아니 열심히 일하고 내가 무기한 무로 솔직히 동의하지 않는 걸로 해고한다는 거는 너무 분하고 억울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우리가 최저임금 노동자들이 자기들이 필요하면 갖다 노예처럼 써먹고 일 없다고 갖다 내팽개치고 이런 게 그런 회사가 할 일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어려울수록 더 함께 해야지 어떻게 어렵다고 어떻게 쳐요? 말단이 일은 다 하는데 그게 억울한 거고 다른 거 없어. 우리는 진짜 한 밑에 아무리 말단이지만 내가 열심히 하고 내 권리를 찾자는 거야.
힘이 돼줘 나에게 주어진 길 찾을 수 있도록 그대여 길을 터줘 가리워진 나의 길.